안녕하세요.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는 낙동강 상류 예천 안동에 입지한 경북도청을 비롯해서 저희 고향 예천군에 소재하는 예천부동산TV 윤소장 인사드립니다. 먼저 컴퓨터를 통하여 예천군과 매물과의 교통관계라든가 제반 여건 등에 대하여 간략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토지는 매물이 대지입니다. 지목은 지목인데 우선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교통관계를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지금 커서가 움직이는 저 원 부분이 예천읍입니다. 예천읍. 그리고 이거는 영주 이렇게 예천 4차선 도로입니다. 4차선 도로를 지금 접하고 있어요. 요거는 이게 중앙고속도로 예천 IC 가는 길입니다. 쭉 가면은 이게 중앙고속도로 예천 IC입니다. 예천 IC고, 그 다음에 이거는 한맥CC 골프장입니다. 요 좀 더 파란 부분 이거는 필드고, 요거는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매매대상 토지가 여기 있습니다. 있는데 이따 좀 더 확대를 해서 상세히 말씀드리고, 지금 보문면 소재지입니다. 여기가 보문면 소재지인데 보문면 행정복지센터 여기 있습니다. 옛날에 보문면 사무소죠. 여기 있고, 이렇게 쭉 나가면은 이 골프장을 이용하신 분들은 주로 이렇게 큰 다리를 건너서 보문면 사무소 앞에서 이렇게 해서 예천 시내를 들어갑니다. 뭐 도청 가시면 이렇게 더 질러서 이렇게 강 따라 내려가면은 도청 더 빨리 가실 수 있고요. 여기서 도청까지는 한 20분 소요됩니다. 예천읍에는 한 10분 정도 소요. 그리고 여기서 쭉 나가면은 지금 여기 요 부분이 커서 가리킨 부분이 예천군 제2 농공단지입니다. 지금 요 부분은 접해서 제3 농공단지를 지금 조성하고 있습니다. 좀 더 확대를 할까요? 이게 예천읍 제2 농공단지고요. 제3 농단지 이렇게 지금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토지 보상이 지금 아마 통제가 됐을 겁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교통관계를 말씀드렸고, 이제 매매 대상 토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매매 대상 토지는 보문면 소재지, 여기 함맥시 골프장이죠. 골프장 앞에 보문면 소재지에 있습니다. 좀 더 확대를 할게요.
이건 낙동강 상류입니다. 지금은 뭐 정비가 돼가지고 풀이 없이 깨끗하게 지금 정비가 돼 있어요. 돼 있는데 지금 정비되기 전은 사진인데 강물은 굉장히 맑아요. 요 부분이 매매대상 토지고 대지입니다. 대지. 옛날에 집이 두 채 있던 자리를 뜯었어요. 뜯고 이제 대지고, 지금 현장에 가서 촬영한 영상을 보시면은 현재는 노는 토지니까 고구마를 심어놨어요. 심어놨는데 지금 대지로 있습니다. 상당히 여기서는 경치가 좋고, 여기 지금 면 소재지에서는 골프장 앞에 면 소재지에서는 이렇게 아마 이렇게 택지로는 아마 제일 좋은 위치일 겁니다. 여기서는 지금 요 부분에서는 집에서 보면 이 강이 환하게 보여요. 내성채 돌아가는 게 환하게 보이고, 지금 정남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 정남향을 향하고 있어서 다음에 영상을 보시면은 자세히 아실 수 있는데, 지금은 뭐 이 정도로만 설명을 드리고, 한번 road view를 잠시나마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교량 있는 데서 보여드리면은 지금 이 필드하고 골프장 필드 잘 보이시죠? 필드고 이건 전원주택이고요. 이 전원주택도 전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진을 지금 찍은 지가 좀 오래돼서 그런데 지금은 주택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거의 많이 들어와 있고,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한창 택지값이 오르고 할 때는 평당 뭐 350 넘어서 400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평당. 여기 토지 같은 경우는 이게 평수는 159평입니다. 평수는 159평이고 이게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 Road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저 낙동강 상류죠. 교량, 큰 다리 밑에. 저는 이 교량이 없었는데 큰 게 생겼습니다. 새로. 이건 교량 밑에 강인데, 얘는 지금 여기는 지금 이게 아직 안 나와 있는데 여기는 카페도 여기 들어서 있어요. 쭉 들어있어 가지고 관광객도 많이 옵니다. 놀고 뭐 물고기 잡고, 메기 잡고요, 물고기 잡고 노는 곳입니다. 이거 앞에도 물론 그러고요. 예. 경치가 상당히 좋은 편이죠. 여기는 편이고, 여기를 조금 더 이래 확대를 해드리면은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대지 위치가 부분인데 최대로 확대한 거. 지금 요 부분은 커서가 가리키는 요 집들 있죠. 집들 위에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바로 산 가장자리에 있어가지고 나지막한 산을 접하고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정남향을 향하고 있고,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낙동강이 상류에 이렇게 휘감아 돌아가는 게 훤하게 보입니다. 굉장히, 굉장히 경치가 좋습니다. 바위들도 경치가 좋고요. 그런 상황입니다. 아마 여기 전원주택 지으실 분들은 여기 같은 경우는 상당히 괜찮아요. 평당 가격은 이 주위에도 아마 거의가 한 50만원 정도 나와 있습니다. 전부 다. 그 중에서도 이 택지로는 여기가 가장 좋습니다. 생각 있으신 분은 저희 사무실로 전화를 주시면은 상당히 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거는 또 현지 촬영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 여기는 매물 소재지가 예천군 보문면 미호리 44번지입니다. 앞에 경치가 상당히 좋죠. 쭉 이게 낙동강 상류입니다. 다리 건너면은 다리 건너자 전부 앞에 산에 저기 집들이 쭉 보이죠. 이게 한맥CC 골프장입니다. 한맥CC 골프장입니다. 우거져 그런데 골프장이고, 그 집들 보이는 거는 한맥CC 내 전원주택입니다. 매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서 쭉 보면은 지금 여기에 고구마 심어놓은 밭입니다. 요렇게. 예, 고구마 이렇게 고구마 심어놓은 밭인데, 이제 뒤에는 산 가장자리입니다. 산이 접해 있어서 굉장히 뒤에 받침이 아담하고 좋습니다. 좋고, 여기는 보문면 소재지에서 가장 위치가 주택지로 가장 좋은 곳입니다.
요 올라오는 길은 여기 쭉 보면은 쭉 보이죠? 여기 이렇게 도로가 포장되어 있습니다. 시멘트 포장되어 있는데 이렇게 올라가지 이 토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토지로 들어가는데 지금 요 보면은 위에 전원주택이 한 채 있습니다. 이렇게 전원주택 있고 뭐 승용차가 요 저 집까지 올라갑니다. 뭐 할아버지 한 분이 승용차로 늘 뭐 다니시고 그렇습니다. 저렇게. 그리고 한번 쭉 한번 땅을 한 대지를 한번 볼게요. 요거 평수는 159평입니다. 앞에 한번 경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경치가 너무 좋죠. 경치가. 예. 낙동강 상류입니다. 여기가. 앞에는 필드인데 너무 우거져 가지고 골프장 필드가 너무 우거져 가지고 잘 안 보이죠. 햇볕에 지금 들어서 그런데 대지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지금은 여기는 지목이 대지인데 놀고 있으니까 고구마를 심어놨어요. 이거는 강가가 굉장히 아름다워요. 그래서 여름철 되면은 물가에 물고기 잡고 그런 곳입니다. 여름에 놀러도 외지에서 많이 오고 있습니다. 요 다리 건너서는 또 한맥CC 골프장 카페도 있고 해서 뭐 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상 현장 촬영을 조금 현장 촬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물을 자세히 보시려면 유튜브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클릭하여 들어가시면 설명드린 것을 좀 더 상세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매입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예천부동산TV가 운영하는 예천군 소재 연세부동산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